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네. 머릿속 목소리들은 그러려면
광물이 부족합니다.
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
동력장이 필요하다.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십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건 동력장 안에 둬야 합니다. 사랑스러운 대군주를 더 생성해 주십시오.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탈다림을 우습게 보지 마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건 동력장 안에 둬야 합니다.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모든 시스템 온라인. 아무 이상 없습니다.
부숴버려라.
대기 중입니다.
어, 저그가 이곳을 감염시켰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조리 박멸해볼까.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 목표입니다.
그렇겐 안 되지. 내 꼬마 친구들에게 피를 보여준다고 했거든. 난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야. 대군주를 더 생성하세요. 아주 재미있는 친구들이라니까요.
연구 완료.
아, 네. 머릿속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고.
연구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이게 탈다림의 방식이다. 그 누구도 살려두지 않지.
최고의 치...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씀만 주십시오. 명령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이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만 주십시오. 그렇겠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명령 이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인공위성을 어떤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연구 완료.
무슨 일입니까? 이곤 이곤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와들아, 나에게 힘을 다오.
광물이 부족.
알겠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이고님?
연구 완료.
무슨 일입니까, 이고님?
업그레이드 완료.
센서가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맞서는 자 고통받으리라.
네?
업그레이드 완료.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이고님? 듣고 있습니다. 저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최고의 친구 관계를 절교 못하겠습니다.
동작만 해둬야 합니다.
그러겠습니다.
연구 완료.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친구는 친구를 돕는 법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고님, 당신이 그리운 겁니다. 다시 제작해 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곤 이성을 더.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의 기지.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제 꼬마 친구들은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 제가 만들었으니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대군주 좀 더 뽑아내 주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나의 힘은 군대와 맞먹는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응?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기다리고 있... 어떻게 할까요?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열차를 둘 다 저지하려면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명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어, 한심하긴. 넌 시민에게 문제가 있는 것 같고.
기지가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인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정해 주십시오.
죽음의 함대가 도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주 목표 파괴.
어, 설마 자비를 기대한 건 아니겠지.
대기 중입니다. 네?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대기 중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라면 최고의 친구. 그렇습니다. 어떻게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겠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래쪽 선로에서 또 급행열차가 들어옵니다. 저 열차를 제거하고 싶다면 빨리 움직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오, 이제 우리 로봇 친구들은 낮잠이라도 자야 할 것 같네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이건님? 알겠습니다.
내 의지의 보호를 받겠다. 그것이
업그레이드 완료. 보너스 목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네, 머릿속 목소리도.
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알겠습니다. 네?
업그레이드 완료.
대기 중입니다. 이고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제 놈들에게 남은 화물이 얼마 없을 겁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누구든 미치지 않고서야 제 기계 군단을 상대할 생각은 하지 못하겠죠.
무슨 일이죠?
<laughs> 정말 대단한 활약이었습니다, 사령관님. 혹시 용병 쪽 일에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